안녕하세요. 장군풍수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침실 조명을 바꾸거나 침구색을 바꿨을 뿐인데 잠이 더 잘 오고 하루가 가뿐해졌던 기억. 단순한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 공간의 에너지가 달라졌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풍수와 점성술, 그리고 색채 심리학을 접목해 별자리에 따라 바꾸는 침실 풍수를 소개합니다. 당신의 별자리에 맞는 색상으로 침실을 꾸미면 수면의 질은 물론 에너지와 운까지 바뀔 수 있습니다. 어떤 색이 나에게 맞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침실에 맞는 색상이 왜 중요할까? 침실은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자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장소입니다. 이 공간의 색상은 단순한 인테리어 요소를 넘어서 우리의 기분, 수면의 질, 에너지 순환에 큰 영향을 줍니다. 색은 각각 고유의 파장을 가지고 있으며 이 파장은 감정과 기의 흐름을 조절합니다. 풍수에서는 색이 기운의 흐름을 조화롭게 만드는 중요한 매개체로 여겨지며 점성술에서는 각 별자리가 특정 원소 불, 흙, 공기, 물에 속하고 이 원소는 특정 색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원리를 결합하면 침실을 나의 별자리에 맞는 운이 열리는 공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별자리와 색상 에너지의 연결. 열두 개의 별자리는 네 가지 원소로 나뉘며 각 원소는 그에 맞는 성격과 분위기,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각 원소와 어울리는 색상, 그리고 그 이유입니다. 불의 원소. 양자리, 사자자리, 사수자리. 열정, 주도성, 활기 넘치는 에너지를 갖고 있으며 빨강, 주황, 노랑 계열이 잘 어울립니다. 흙의 원소. 황소자리, 처녀자리, 염소자리. 안정, 현실성, 지속력을 상징하며 갈색, 올리브, 베이지 같은 자연 색상이 이상적입니다. 공기의 원소. 쌍둥이자리, 천칭자리, 물병자리. 지적이고 자유로운 성향이며 연한 파랑, 민트, 실버처럼 가볍고 투명한 색이 어울립니다. 물의 원소. 게자리, 전갈자리, 물고기자리. 감성적이고 직관적인 성격으로 보라, 청록, 딥 블루 등의 차분한 색상이 좋습니다. 별자리별 색상 해설. 양자리. 양자리는 불의 기운을 지닌 별자리로 자신감과 추진력이 강합니다. 선홍색, 코랄, 골드는 양자리의 열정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는 색입니다. 하지만 회색이나 짙은 남색처럼 차가운 계열은 양자리의 불같은 성격을 눌러버릴 수 있으니 피하세요. 황소자리. 편안함과 안정을 중시하는 황소자리는 카키, 올리브, 베이지와 같은 대지의 색이 잘 어울립니다. 너무 강렬한 붉은 계열은 자칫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쌍둥이 자리. 변화무쌍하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난 쌍둥이 자리에게는 민트, 라일락, 은색 같은 산뜻한 색상이 적합합니다. 하지만 진한 갈색이나 탁한 색조는 가벼운 쌍둥이의 성향과 부딪힐 수 있습니다.
게자리. 감성적이고 보호 본능이 강한 게자리에게는 연한 청록, 실버, 짙은 파랑이 안정감을 줍니다. 너무 밝고 자극적인 노랑은 감정의 기복을 심화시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사자자리. 사자자리는 존재감이 강하고 창의적인 에너지가 넘칩니다. 주황, 골드, 선셋 핑크는 이들의 매력을 극대화시켜주는 색입니다. 반대로 회색처럼 탁한 색은 이들의 빛을 가릴 수 있습니다. 처녀자리. 실용적이고 깔끔한 성격을 가진 처녀자리는 라이트 브라운, 샌드, 아이보리 계열의 색상이 안정감을 줍니다. 선홍색이나 형광색은 지나치게 자극적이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칭자리. 균형과 미를 중요시하는 천칭자리는 연보라, 크림블루, 화이트 같은 조화로운 색상이 좋습니다. 탁한 녹색이나 어두운 톤은 세련된 천칭자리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전갈자리. 신비롭고 내면이 깊은 전갈자리는 어두운 보라, 블랙그린, 인디고와 같은 깊은 색이 잘 어울립니다. 반면 너무 밝고 명랑한 핑크는 집중력을 흐트릴 수 있습니다. 사수자리. 모험과 낙천성이 특징인 사수자리는 라벤더 레드, 엠버, 오렌지 같은 색상이 긍정적인 기운을 줍니다. 회색은 이들의 에너지를 억누를 수 있으니 피하세요. 염소자리. 현실적이고 근면한 염소자리는 브라운, 테라코타, 카푸치노 같은 묵직한 색이 어울립니다. 너무 밝은 청록은 산만함을 줄 수 있습니다. 물병자리. 독립적이고 독창적인 물병자리는 purple blue, metallic silver, ice gray와 같은 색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진한 노랑은 집중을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물고기 자리. 꿈꾸는 듯한 감성을 지닌 물고기 자리에게는 라일락, 인디고 블루, 플럼 같은 몽환적인 색상이 잘 어울립니다. 탁한 브라운은 이들의 감성을 억제할 수 있으니 피하세요. 풍수 인테리어 팁. 색상 외에도 중요한 포인트. 조명과의 조화. 따뜻한 색상은 전구색 조명과 함께 사용할 때 가장 안정적인 기운을 냅니다. 소재 선택. 불의 별자리는 가죽, 흙의 별자리는 천연섬유, 공기의 별자리는 시폰, 물의 별자리는 부드러운 광택 원단이 잘 맞습니다. 침대 방향. 자신의 기운을 살리기 위해 머리 방향도 점성술에서 추천하는 방향으로 맞추면 효과가 더 커집니다. 결론. 당신의 별자리 색으로 침실을 리셋하라. 이제 당신만의 별자리에 맞는 색을 침실에 적용해보세요. 벽지나 커튼을 바꾸지 않더라도 쿠션, 무드 등 침대 커버 같은 소품 하나로도 충분히 기운이 달라집니다. 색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과 외부 세계를 연결해주는 통로입니다. 별자리의 성향에 맞춘 색을 통해 에너지를 정돈하고 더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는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이상 장군풍수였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